내 인생에서 가까이 하면 안 될 사람들 베스트 쓰리에도 포함되어 있는 주제 같아요. 부정적인 사람, 매사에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 지나가는 사람들 있잖아. 모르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한테 관심이 되게 많아. 오지랖들 진짜 많아요, 부정적인 사람들. 어, 척이란 척은 다 하는 사람. 허세, 있는 척, 없는 척. 없는 척도 척이에요, 진짜. 없는 척. 그리고 세 번째가 말뿐인 사람들.
그럼 제 운은 좀 어떤가요, 올해?
네?
제 운은 좀 어떤가요?
운이요?
네.
<laughs> 나쁘진 않아요. 네, 나쁘진 않았습니다, 진짜로.
오, 진짜로요?
네, 진짜로. 나쁘진 않, 네, 좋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laughs> 네.
왜 전에 왜 얘기했냐면은 이 운 나쁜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그 영향을 받는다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운이 나쁜 사람을 내 주변에 있으면 나한테 영향이 갈까?
나한테 영향을
뭐, 내 그 사람이 운이 나쁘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내가 운이 좋고 이 사람이 운이 나빠. 근데 이 사람이 내 운을 가져가거나 그럴 수는 없어. 그럴 수는 없는데 일반인이 운을 나쁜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어, 어떤 거예요?
음, 그리고 운이 안 좋은 사람을 굳이 곁에 둘 필요는 없지? 어.
완전 백 퍼센트 내 운을 뺏어간다 이런 것보다는 그 영향을 탈 수는 있다.
음, 영향을 조금은 탈 수 있다. 어, 그럴 수 있어. 일단은 여러분, 부정적인 사람, 매사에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 이것도 싫고 저것도 아니고 다 부정적이에요. 진짜 뭐 진짜 심지어 매 끼마다 밥 먹는 그런 것도 되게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음.
진짜 음식 식단 그렇게 택하는 것도. 근데 진짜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나까지 부정적으로 변한다니까, 여러분. 나까지 막 그 있잖아, 여러분. 막 휘 말리고 진짜 나도 막 부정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부정적인 사람들이 내가 봤을 땐 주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 있잖아. 모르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한테 관심이 되게 많아. 오지랖. 아, 저 사람은 어땠네? 이 사람은 어땠네? 저 사람은 저렇게 생겼네? 이 사람은 어떻게 생겼네? 오지랖들 진짜 많아요, 부정적인 사람들. 아, 근데 그, 그것도 설, 뭐 지나가는 사람들 칭찬하는 것도 아니야. 다 욕해. 어떻게 생겼네? 저렇게 생겼네? 막. 그래서 진짜 여러분, 부정적인 사람들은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두 번째, 척이란 척은 다 하는 사람.
있는 척.
허세, 있는 척, 없는 척. 없는 척도 척이야, 진짜.
왜요? 없는, 없는 척 좋은 거 아닌가?
아니, 없는 척도 척이에요, 진짜. 없는 척, 없는 척, 있는 척, 허세, 그런 척 부리는 사람들 여러분 진짜 조심하셔야 돼.
어.
그리고 세 번째가 말뿐인 사람들. 말보단 행동이 우선이고 말보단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거 제일 중요하지만 근데 진짜 말뿐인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로.
그런 사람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 이거는 운이 안 좋은 사람을 곁에 두지 마세요도 맞지만 내 인생에서 가까이 하면 안 될 사람들 베스트 쓰리에도 포함되어 있는 주제 같아요.
음.
어, 진짜. 어, 거짓말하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 보통 이제 그런 사람들 보면은 약간 피해야 되는 유형이잖아요.
응, 응.
근데 피하는 이유가 약간 그런 행동을 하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막 운을 깎아먹고 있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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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맞아.
그래서 이런 사람 피해야라는 거죠, 선생님.
응, 응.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부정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거든.
음.
끼리끼리 논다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곁에 두지 마세요. 네, 웬만하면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